아이, 자기야, 오늘 하루 화이팅 해봅시다. 아, 좋다. 운치 있게 달려봅시다. 너무 움직이다. 이 발자국 못할 거야, 발자국. 곰발자국. 응? 응? 곰발자국. 희복이 곰발자국. 오늘은 우리 희복이 미용 가는 날. 아, 씨. 자, 희복이를 만나러 가볼까나. 희복이를 만나러 가볼까나. 희복이를 만나러 가볼까나. 에이구, 희복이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네. 동행. 유후, 유후. 이씨, 홍대. Let's go, 희복. 희복아?
Wow.
방어, 방어가 아니요?
Oh my God!
뒤지고 싶은 겨, 아니면 죽고 싶은 겨?
죽고 싶어. 맨날 저렇게.
가서 그냥 짜파게티 하나 끓여와.
야.
뭐, 어, 그쪽 누구시죠?
김준희 보디가드입니다.
그런겨? 그 니는 가시, 가시밭길인데? 괜찮은겨?
뚫고 지나가는겨? 우리는 타이거니까.
까! 오케이. 시방, 이 날씨가 맞는겨? 희복아? 진짜 따뜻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은 누구다? 희복이다. 자, 보세요. 점프. 희복 점프. 오유.
Wow.
이, 이놈이 짜! 짜! 아, 진짜 봄이다, 봄. 너무 좋다, 너무. 희복아? 희복아? 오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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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희복아? 오이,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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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이쁘니. 아이고, 꼬리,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